제 레슨 좀 잘 보셨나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 <laughs> 아유.
왜 나는 다운스윙을 할 때 이게 열렸는가?
어.
계속 열렸거든요.
<laughs>
<laughs> 들리고 열리고 안 좋은 건 다 하고 있었어요, 제가.
아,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laughs> 어, 네.
이런 레슨 많이 받잖아요. 손을 거의 쓰지 말라고. 손 쓰지 말고 나는 이렇게 잘 이렇게 돌으라고 하는데 난 분명히 잘했다라고 생각하는데 볼은 자꾸 오른쪽으로 가고 프로님들이 말씀하셨을 때 일어났었어.
음, 음, 맞아요.
약간 이렇게 피드백 받았거든요.
음. 계속 슬라이스가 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한번, 어, 어드레스를 서서 같이 한번 해봐요.
네.
네. 자, 그럼 toe line에다가 좀 샤프트 하나 더 놨고요.
네.
자, 백스윙 한번. 자, 조금만 더, 네, 회전했어요. 하체부터 우선 가요. 하체부터 갔었을 때 지금 느낌이 벨트 버클이 정면을 보게 되고요.
네.
그쵸? 어, 왼팔이 지면과 평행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버트 부분이 타겟 라인을 보게끔. 그쵸?
음, 네.
자, 이 상태에서 내가 계속 하체로 회전해줘요. 그럼 이번에는 무언가 하체는 조금 열려있는 느낌?
네.
그쵸? 타겟 방향으로 하체는 좀 열려있는데 가슴은 정면.
음, 정면.
그쵸? 그리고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옆에서도 보이시죠?
네.
클럽 헤드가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약간 이 밑에 있는 클럽보다 인사이드, 데드라인은 일자예요.
어, 네네. 음,
근데 여기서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회전을 어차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척추 각도랑 유지한다라고 가-, 가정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페이스 각도가 지금 이렇게 나오겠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사실상 잘 돌면은요, 임팩은 일자로 나오게 돼요.
어, 이래야 스퀘어가 되는군요.
그렇죠. 이래야 스퀘어가 돼요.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어드레스를 잡았었을 때 척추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나는 만약에 회전을 좀 잘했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만 된다라고 하면은 진짜 손을 별로 안 써도 돼요. 그리고 정말 하체로만으로도 시작을 했었을 때 볼이 좀 더 정확하게 맞을 수가 있게 돼요.
음, 완벽합니다.
<laughs>
형주 매직이네요, 이게 바로. 근데 오늘 이렇게 좀 레슨을 들어보니까 저희가 이제 첫 주부터 지금까지 배웠던 그 기본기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연결고리가 이렇게 다 있죠.
네.
takeaway랑 지금 다운스윙 내려오는 거, 음. 백스윙 올라갔을 때 중간 부분과 다운스윙 첫, 중, 첫 시작 부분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사실상.
그러니까 사실 올바른 그립 만들고 올바른 어드레스, takeaway, 백스윙 하면 다운스윙까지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어, 그쵸.
음.
그럼 여기서 되게 갑자기 궁금한 점이, 오늘이 지금 오 주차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갑자기 표정이, 네.
의미심장하죠? <laughs>
<laughs> 얼마나, 어? <laughs> 얼마나 김형주 레슨을 정말 정확하고 그리고 또 예습 복습을 이렇게 했는지 어, 테스트를 갑자기 해보고 싶은데, 네, 갑자기 테스트를.
아, 네. 갑자기 또 이렇게.
그럼 이제 첫 주에 얘기했었을 때 그립을, 그립을 잡았었을 때, 어, 지지대 역할을 꼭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 지지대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네. 네.
그때 우리 같이 만들었었고요.
아, 제가 보여드릴까요?
준비돼 있습니다.
아, 너무 또 자신감 있으니까 또 그런데?
<laughs>
<laughs> 아니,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사선으로 잡으라고 하셔서 이렇게 해서 손가락 세 개를 떼라고 하셨죠.
아, 눈치 보지 마시고. 네.
이렇게. 정확한가요?
제가 이렇게 세 손가락을 뺀 상태에서도요, 골프 클럽을 이렇게 들 수가 있어야 돼요.
정확한가요? 근데 제가 이걸 왜 잘 아냐면 딱 배운 이후로 연습장 가서 이것부터 해요.
그쵸? 와, 대박.
제가. <laughs> 이렇게, 아, 나는 지금 그립을 잘 잡고 있는가.
아, 진짜? 아, 나 갑자기 신나요. 지금 신나.
<laughs> 이렇게.
그러면 두 번째, 어, 어드레스를 할 때 허리의 굽힘과 무릎의 굽힘을 체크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했는데, 팔과 몸통 중간에 있는 겨드랑이 라인서부터 클럽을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요, 무릎 그리고 발 등으로 이 클럽이 떨어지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게 돼요.
어, 이, 이거죠. 여기. 엉덩이를 뒤로 빼고 무릎을 굽혔을 때 여기 겨드랑이 선부터 무릎, 발끝 사이에가 클럽으로
네. 공부 잘했네. 공부 잘했어. 내가 보기에 <laughs> 공부 잘했어. 어렸을 때.
일자로. <laughs>
맞아요. 어드레스 그냥 서보세요.
네.
어드레스 그냥 서셨을 때 거울이 만약에 오래, 내 오른편에 있다라고 가정하면 겨드랑이, 무릎, 그리고 발등으로 내려오는 거.
이 정도면 최고의 학생 아닌가요?
와.
상 같은 거 있나요?
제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상? <laughs>
공부 잘했을 것 같다고. <laughs> 실기는 아직 모르겠어요. <laughs> 우선 이론은 좋아. 자, 그럼 맨 마지막 어, takeaway를 들어갔었을 때 takeaway를 바로 제가 설명해 드렸던 게 아니라 몸의 움직임은 이렇게 돼야 된다라고 해서 회전에 대해서 말씀드렸었거든요.
네.
백스윙이라고 해서 오른쪽으로 돌 때 보면은 왼쪽 사이드가 내려가고요. 오른쪽 사이드는 올라가고요. 다시 반대로 다운스윙을 했다라고 해서 왼쪽으로 회전했었을 때 오른쪽 팔은 밑에 있고 반대로 이번에 왼쪽 팔은 위에 있게 돼요. 몸의 움직임은 이렇게 돼야 된다라고 해서 회전에 대해서 말씀드렸었거든요.
이거, 이거.
말씀을 좀 해주세요. 아, <laughs> 얼굴에 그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하지 말고.
머리는 고정한 상태로 회전을 해봐라.
그러면 팔의 동작을 봤었을 때는 서 있을 때는 당연히 지면과 평행하게 들어가지만 어드레스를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회전했었을 때 왼쪽이 살짝 내려가고 오른쪽이 올라온다.
네. 네. 네, 맞아요.
반대로 하게 되면은 당연히 오른쪽이 내려가고 왼쪽이 올라가게 된다.
음. 네.
와, 그게 다 기억하고 있다.
저 완벽한 학생입니다. <laughs>
와, 지금 눈빛이 티비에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자신감 뿜뿜이었어요, 완전.
그럼요. 아, 언제든 퀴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와, 갑자기 이렇게 훅 치고 들어갈 거예요.
네.
다음에도.
<laughs>
<laughs> 아, 신예원 아나운서가 정말 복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다운스윙 내려갔었을 때 움직임도 어떻게 보면 좀 더 어, 본인이 딱 이야기한 것처럼 연결고리가 있는 것처럼 어, 이야기를 해주었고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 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오는 시점에서 몸의 움직임은 내가 어떻게 되고 있지, 혹은 팔, 손, 그리고 페이스까지 연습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확실히 다운스윙 때 더 정확하고 올바른 길로 클럽 헤드가 내려오면서 good shot을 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레슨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나아가서 필드에 나가서 good shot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운스윙의 정석. 다운스윙 시 왼팔이 지면과 평행할 때 벨트 버클은 정면을 봐야 합니다. 이때 버튼은 목표 방향으로 놓인 클럽을 향해야 하는데요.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할 때 가슴은 정면을 보고 클럽 페이스는 척추각과 평행해야 합니다. 또 샤프트는 오른발 앞에 놓인 클럽보다 약간 안쪽에 있거나 일자여야 합니다.